자, 이렇게 숫자가 1, 1, 1, 그 다음에 1, 1, 1, 1, 그 다음에 2, 2, 2, 3, 3, 2, 2, 2, 3, 3, 3, 3. 이거 말고 다른 숫자 배열들도 나중에 선생님 문제 줄게. 다른 숫자 배열들은 조금 짜증나는 게 좀 있어, 알겠습니까? 그건 선생님 다 볼륨 2로 넘어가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예. 자, 그래서 그런 배열들이 있는데 오늘은 여기에만 좀 집중합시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런 숫자들이 있으면 얘를 좀 공식화시켜서 봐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예, 저기 있는 주어진 준식을 어떻게 처리를 하냐면 예를 들면 3 플러스 33 플러스 333 플러스 8 이라고 하면 3을 땡겨. 그냥 9를 무조건 얘를 다 9로 바꿔. 그치? 무조건 9로 바꾸는 거야. 알겠습니까? 무조건. 예, 물론 12, 1, 11, 111을 기본 잡아가지고 해도 되긴 돼. 알았어, 얘들아? 오케이? 예, 차이가 없긴 없는데 뭐 그 차이랑 그 차이가 똑같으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걸로 합시다. 여기가 얼마냐면 다 9로 바꾸세요. 이렇게 있어. 다 9로 바꾸세요. 그럼 똑같지 않잖아요. 똑같게 만드세요. 9로 나누면 다시 1이 됩니다. 거기다 다시 3을 곱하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얘기하는 건 뭐냐면 앞으로 우리가 이런 세트는 서로 공유하자. 아니면 3만 묶어내서 1, 1, 11, 111 기준 잡아가지고 그걸 등비수로 바꿔서 해도 되니까. 오케이? 뭐든 좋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놓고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 다음과 같이 약분하면 3분의 1 시그마 K는 1에서 어디까지? 5개지? 하나, 둘, 셋, 넷, 5개. 항이 5개고 얘는 잘 알듯이 10K승 마이너스 1 이렇게 정리가 되지. 그지? 오케이? 네, 이렇게 됩니다. 네, 여기 일반항이니까. 그래서 3분의 1 끄집어내고 등비수열, 그 다음에 얘 이렇게 곱하면 되니까 자, 10-1에 10 첫째 항, 10의 항수 5, 아, 여기 항상 항수 빼기 1 마이너스 5 계산해서 정리하면 다 됐죠, 여러분?